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6월 5일 월요일이고요. 지금은 6시 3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 주 첫 매매일이었는데요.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모두 수익으로 출발하셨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수익으로 출발 못하셨다고 해도 조급해 하시거나 초조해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요번 주 그냥 짧게 짧게 일주일로 봐도 이제 월요일이고 내일 장 쉬는 날이라고 해도 3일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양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오늘 손실을 본 걸로 인해서 이번 주 매매에 영향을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매매가 손실을 입었다고 해도 내가 원칙을 지키고 손절 라인에서 정확히 손절을 했다면 오늘 손실 또한 좋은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매매는 오늘로 털어버리고 다음 매매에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까지 일단 매매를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주식창을 보지도 않아요. 주식창을 보지도 않고 주식을 키지도 않습니다. MTS도 키지도 않고 그냥 일상생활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식을 하지 않는 날에는 주식에 관한 거는 아예 보지도 않아요. 뉴스를 보긴 보지만 주식창을 켜서 뭐 오늘 지금 이목이 집중된 종목이 뭔지, 아니면 오늘 수급이 몰려있는 게 뭔지, 오늘은 어떤 섹터가 좀 주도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 또한 확인을 안 하고 궁금해 하지도 않아요. 제가 매매를 하는 그 당일까지도 아예 주식창을 키질 않습니다. 뭐 그 큰 이유는 제가 궁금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궁금하지도 않고 주식을 하지 않는데 굳이 그렇게 궁금해하는 것 자체가 뭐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거를 보면서 뭐 차트의 움직임을 보고 내가 뭐 가상으로 매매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뭐 어떤 경험을 쌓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에는 무조건 돈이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 감정이 섞일 만한 금액이 들어가서 좀 매매를 할 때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은 들어가고 매매를 해야지 그게 경험으로 좀 쌓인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라서 그렇지 않는 상황에서는 굳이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 주에도 사실 보질 않았고요.
요번 주에도 보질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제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주가 돌아오는데요. 그때 가서 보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종목 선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지만, 저는 조회 종목 순위를 항상 눌러보기 때문에 들어갈 때도 어떤 종목인지 모르고 나올 때도 어떤 종목인지도 몰라요. 먹고 나올 때도 어떤 종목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나오고 나서도 궁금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찾아보지도 않는 스타일인데요. 어쨌건 저는 저한테 수익을 안겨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이면 그냥 들어가는 스타일이라서 굳이 뭐 저번 주나 아니면 이번 주에 주식창을 보고 뭐 확인을 하는 게 다음 주 제 매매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보지 않고 있거든요. 이 전부터 제가 주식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보질 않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주식을 안 할 때는 볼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을 때 매수하는 타이밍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매수하는 타이밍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매수를 해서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제 방법을 공유하려고 해요. 그래서 영상을 이제 어떤 걸로 찍어봐야 할까 하다가 그냥 조회 종목 순위에 있는 거 찍다가 장초에 어떻게 차트 움직였나 봤는데, 바로 2위에 있는 어반리튬이라는 종목이 삼성전자 다음에 어반리튬이라는 종목을 찍었을 때 이 종목 갖다가 설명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 종목으로 설명을 하려고 해요. 당연히 이 종목으로 많이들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이 이 종목을 매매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종목인지는 일단 몰라요. 근데 차트를 보면서 제가 이 종목이 장초에 조회 종목 순위에 10위권 안에 들어있고 지금처럼 상위권 안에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었다면 어디에서 제가 매수를 했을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당연히 장초 3분에 저는 거의 웬만하면 종목을 찾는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1분봉으로 매매를 하는 분들은 1분봉 안에서 종목을 찾기를 바라고, 3분봉으로 매매를 하시면 3분봉 안에서 종목을 찾으시고, 5분봉 안에서 매매를 하시면 5분봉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5분봉 안에서 이제 종목을 찾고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면 돼요. 각자 이제 사용하는 봉에 맞춰서 매수 타이밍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첫 봉 같은 경우에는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제가 볼 상황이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 다음에 이렇게 올랐다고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종목이 아니고 이쪽 어딘가에 있는 다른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이게 음봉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다른 종목들도 별로 볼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봉까지 보겠죠. 두 번째 봉 보면서 상황 보다가 세 번째 봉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만약에 제가 볼 게 없어서 이 종목을 매수를 진행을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매수 타이밍은 당연히 음봉으로 빠졌을 때는 안 보았을 거고요. 그 다음에 첫 봉의 고가, 첫 봉의 고가를 이제 중요한 자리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첫 봉의 자리를 중요한 자리로 생각을 하는데, 첫 봉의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거를 지지해 주는 걸 확인을 하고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 뚫는 거를 보고 고가를 터치하는 거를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타고 올라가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좀 적게 먹더라도 손실을 덜 보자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이 라인 위에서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이제 들어갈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절대 들어가지 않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이 다음 봉 여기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말씀드렸지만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 봉 같은 경우에 이제 지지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 봉에서 최대한 분할로 평단을 낮추려고 노력하면서 들어가고 VI가 걸려서 갭으로 떴겠죠. 그러면 VI 전에서 살짝 자르고 그 다음 위에서 이제 최대한 극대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수익을 그거야 어차피 지나간 차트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어느 정도만 이제 생각하시고, 제가 꼭 그렇게 매매를 했을 거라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이 차트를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이 봉이 이제 지지를 하고 들어가겠죠. 이 봉이 지지를 하는 거를 여기서 보고 그 다음 봉에 들어가는데요. 이 봉이 지지를 했을 때 한번 봐주세요. 요 봉. 요 봉이죠. 세 번째 봉. 첫 봉, 두 번째 봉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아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얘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얘를 이런 식으로 봤을 때 현저하게 지금 높죠? 지금 거래량이 높은 걸 보고 이제 그 다음 봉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거래량 있죠? 이 거래량을 좀 믿고 들어가는 것도 돼요. 이 거래량을 믿고 들어가는 것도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수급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지금 수급이 몰렸으니까 사람들이 그만큼 매수를 했으니까 좀 떨어지지 않게는 어느 정도 지탱해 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 마감을 했잖아요. 여기서 마감을 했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요 위에서 이 고가 있죠? 지금 전고가, 이 전고가 이제 윗꼬리 단 거 이 위에서 들어가는 게 사실 제일 안전하긴 하거든요. 제일 안전하긴 한데 이거는 이제 좀 너무 못 먹기 때문에 타고 들어가면서 최대한 이제 평단을 낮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한 번에 들어가지 않고 평단을 낮추고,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하고 있는 와중에 떨어진다면 손절 라인까지 오면 그냥 버리고 나가는 거. 이게 이제 제가 하는 매매인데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지지가 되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데, 지지가 되는 걸 확인을 하는 이유는 그 양봉으로 뻗어준 봉에 몰려있는 거래량을 믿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믿고. 그게 이제 그냥 포인트거든요. 제 매수의 포인트인데 뭐 그 별건 없어요. 그 솔트웨이 같은 경우, 덕양 한번 보시면 이거 보세요. 양봉으로 뻗어줬어요. 양봉으로 뻗어줬는데 그 다음 봉 시작할 때 밑에서 시작하면서 쭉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그냥 손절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그 손절 라인에 관해서도 이제 다시 영상을 만들겠지만, 양봉으로 뻗고 거래량이 실렸다고 해서 꼭 다시 양봉으로 그걸 지지해 주면서 양봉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음봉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음봉으로 빠지면 그냥 내가 손실인 걸 인정을 하고 그날 그냥 매매를 멈추면 돼요. 뭐 항상 딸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양봉으로 뻗어준 봉에서 음봉으로 돼서 손실을 입었으면 손실을 입었다고 해서 이 매매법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100이면 100 다 먹는 매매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매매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하시고 구사를 하시면 좀 믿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 그 믿음을 가지려면 당연히 내가 원칙을 100% 지켜야 되는 게 전제 조건으로 깔려 있어야 되겠죠. 내가 100% 원칙을 지킨다면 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뭐 연달아서 망가진다고 해서 좀 마음이 흔들릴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는 좀 길게 보세요. 달로 보고 요번 달에 수익으로 마감을 하는지 아니면 손실로 마감을 하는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하루하루 매매가 좀 덜 후달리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처음엔 매일매일 승부를 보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좀 더 여유를 가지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수익인지 손실인지를 판가름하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는 한 달로 이제 판가름을 하고 있는데요. 한 달로 보고 손실인지 수익인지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게 저한테는 잘 맞았는데 좀 더 여유 있게 매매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달로 보고 손실인지 수익인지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한제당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탄다 그러면 어떻게 탈까요? 당연히 양봉으로 뻗어주고 그 전봉 거래량들에 비해서, 그 전 거래량에 비해서 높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 다음 봉에 진입을 하겠죠. 이 다음 봉에 요 첫 봉에 거래량을 믿고 진입을 합니다. 어느 정도 지켜준다고 생각을 하면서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요. 그럼 이게 음봉으로 빠지니까 최대한 평단을 낮추겠죠. 평단을 낮추면서도 내가 생각한 손절이 오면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해야 돼요. 그럼 얘가 어느 정도 빠졌나 확인을 해보면 저가 마이너스 0.84%, 1%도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제가 보통 3% 안에서 손절 라인을 잡으니까 얘는 당연히 그냥 지키고 있을 거예요. 그냥 계속 견디고 있을 건데, 어쨌건 여기서 최대한 평단 낮춰 놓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죠. 올라가면 어디서 요 고가에서 일단 조금 털고요. 그 다음에 뭐 보유선 계속 올려가면서 어떻게 뭐 먹던가 아니면 여기서 털리던가, 그거는 뭐 그 다음 일이고, 어쨌건 매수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저는 쉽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제 말이 쉽게 이해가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 매수를 하려면 양봉으로 뻗어준 봉이 완성이 되는 걸 보고 그 다음 봉에 들어가는 거예요. 양봉으로 뻗어준 봉이 이전 봉들에 비해 거래량이 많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고요. 이전 봉들에 비해 확실히 거래량이 많이 붙어 있는 봉이다 라는 게 확인이 되면, 그 봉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 봉에서 최대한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평단을 낮추도록 노력을 한다.
이게 이제 제 방법이에요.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그러는 이유는 그 전봉의 거래량을 믿고 어느 정도 음봉으로 빠지는 걸 지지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간다. 그냥 이거거든요. 저는 근데 이 방법이 굉장히 저한테는 괜찮았어요. 괜찮고 지금도 계속 이 방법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중인데, 제가 항상 조회 종목 순위로 확인을 하고 양봉으로 뻗어주는 종목 중에서 이제 그 봉이 지지가 될 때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다가 제가 생각한 거랑 틀리게 음봉으로 빠지면 손절 라인을 그어놓고 그냥 그 안에서 저는 버리고 나오고, 그 손절 라인을 터치하지 않으면 그냥 들고 있으면서 수익을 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어떤 매수 타이밍보다 저는 이 타이밍이 저한테는 제일 나았어요. 제일 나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좀 공유하려고 하고요. 다른 방법들도 뭐 낙주를 한다거나 아니면 불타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전봉의 고가 뭐 터치해 줄 때 그냥 따라 들어가거나 뭐 어떤 타이밍이든 다른 타이밍들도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그런 타이밍을 말씀 안 드리는 이유는 제가 그런 타이밍으로 매매를 했을 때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결과가 좋은 그런 타이밍만 말씀드리려고 이 매수 타이밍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타이밍들은 만약에 제가 돈을 벌었다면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당연히 좋은 매수 타이밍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 같이 공유를 할 텐데, 다른 것들로는 제가 돈을 다 잃었어요. 돈을 다 잃었기 때문에 저를 돈을 벌게 해준 매수 타이밍은 이 매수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것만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주도 원칙 매매하셔서 돈 많이 버시고요. 다음 영상은 손절에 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